대구 실내 육상 경기장인 육상진흥센터가 문화체육관광부 공모에서 경상권 거점 국민체력인증센터 사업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오는 5월에 문을 열 국민체력인증센터에는 대구시가 육상진흥센터 일부 공간을 국민체육진흥공단에 무상 제공하고 연간 7억 원의 국비를 투입해 공단이 직접 운영합니다. 센터가 문을 열면 운동 처방사와 체력 측정사 등 10여 명이 근무하고 근력, 지구력을 측정할 수 있는 장비와 체력 증진교실도 운영될 예정입니다. 대구 군공항 이전 주민투표를 앞두고 16일과 17일 양일간 사전투표가 진행됩니다. 군위군 선관위와 의성군 선관위는 16일과 17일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군위군 8곳, 의성군 18곳에서 사전투표소를 설치해 운영합니다. 21일 투표일에 투표할 수 없는 투표인은 신분증을 갖고 가까운 사전투표소를 방문해 투표하시면 되는데 사전투표소 위치는 경북선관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15일 올해 10월 구미에서 개최되는 제101회 전국체육대회와 제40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개•폐회식 연출자문위원회를 열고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연출자문위원회는 분야별 외부 전문가, 유관기관과 행정관계자 등 21명으로 구성하고 이 중 분야별 외부 전문가 12명을 위촉했습니다. 연출자문위원회는 앞으로 개•폐회식 기획연출 등 세부 연출사항 운영에 관한 각종 아이디어 제공 등을 자문합니다. 경북도 교육청이 글로벌 현장학습으로 국내 소속학교 졸업식에 참석하지 못한 특성화고 학생을 위해 찾아가는 해외 현지 졸업식을 열었습니다. 도교육청은 13일 호주 시드니 커넥션 센터에서 졸업식을 열고 현지에서 일 중인 국내 5개 특성화고 학생 22명에게 졸업장을 수여했습니다. 참석한 학생들은 지난 10월 글로벌 현장학습을 위해 호주에 파견돼 조리, 보육, 보건, 용접 분야에 3개월간 직무교육과 현장 실습을 마친 후 현지에 취업했습니다. 또 앞서 10일에는 호주 멜버른 폴리테크닉 대학에서 국내 9개 특성화고 학생 17명에게 현지 졸업식을 열고 졸업장을 수여했습니다.
영주시가 15일 상공회의소 내 비즈니스 종합지원센터를 개소했습니다. 지난달 12월 준공된 비즈니스 종합지원센터는 1층 공산품 홍보 전시관을 리모델링해 비즈니스 상담실, 회의실, 교육장 등을 갖췄습니다. 또 이곳에는 영주시 취업지원센터 수출기업협의회와 소상공인 지원센터도 함께 입주했습니다. 대구시는 1년분 자동차세의 10%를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자동차세 연납 신청 기간을 이달까지 운영합니다. 올해 대구시에 등록되어 있는 차량은 모두 연납을 신청할 수 있으며 납세자는 자동차 등록지 관할 구군청에 전화 방문하거나 대구 사이버 지방세청 위택스에서 인터넷으로 신청 납부하시면 됩니다.